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거위의꿈 연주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피아노를 최대한 가깝게 원곡하고 비슷하게 하려고 좀 첫 음부터 두껍게 냈습니다. 예를 들면 G add 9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6번하고 2번, 3번만 동시에, 그 다음에 4번 줄 개방현, 요거를 이제 페달처럼 계속 반복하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루트만 코드가 바뀌지 않는 이상 루트만 처음에 이렇게 한번 쳐주시고 이렇게 8비트로 나눠서 했습니다. 이렇게 다시 그러면 해볼게요. 난 꿈이 D on F sharp 똑같아요. 6번하고 3번, 2번, 3번. 자, 이때 치실 때 이렇게 T하고 IM 처음에 치시고 다시 또 T로 4번 줄 치셔도 되고, 아니면 T, M, R을 치시고 I로 4번 줄 치셔도 되는데, 제 생각에는 T로 치시는 게 훨씬 그 화음의 안정감도 있을 것 같고, 아마 요거는 연습 편하시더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D minor on F, 그 다음에 E7 augment를 누르시는데 E7 augment 이렇게 코드대로 누르지 마시고 5번 줄 좀 안 치니까 2, 3번 1플랫 1플랫 누르시고 6번하고 6번 개방현하고 그 다음에 4번 줄 치고 그냥 이때 다시 E7 돌아와서 코드가 반의 반마디씩 있죠. 남누하여 A minor 마찬가지로 5번, 여기도 마찬가지로 A minor major 7 on G sharp하고 A minor 7 on G가 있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이때는 코드가 한 번씩이니까 루트까지 다 바꿔줘야죠. 남누하여도 F sharp minor 7 플랫 5, 여기서는 A minor 모양에서 6번 줄 E 플랫 눌러줘야죠. 네, B7 가슴 깊 E minor. 자, 여기서는 루트가 코드 바뀌지만 같은 계열이기 때문에 이렇게 6번만 한 번 치고 코드만 바뀌고 E minor major 7 이렇게 하죠. 그 다음 A11 안 눌러도 되죠. A7 간직했던 다 C on D인데 4 3 2 1, 그 다음에 다시 D 잡으시고 4 3 2 기다리고 혹 해볼게요. 때론 누군가가 뜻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린데도 나 참아야 했죠. 참을 수 A11 A7 그날을. 자, 이제 16마디에서 C on D에서 4 3 2, 그 다음에 D on C가 나오는데, 자, D on C 여기서 간주에서도 끝부분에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기서는 D on C 누르고 4, 4번, 5번, 4번, 5번, 3번, 2번, 1번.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3플랫, 5플랫까지 wide stretching 해주고 다시 2번 줄. 자, 그 다음에 늘로 나가죠. 17마디. 그 다음에 G on B 누르시고 마찬가지로 늘 그냥 G7인데 G7 이 코드 말고 4번 줄에 3플랫 7 음을 놔주고 걱정하 C major 7, 여기서는 약간 다르죠. 여기서는 이제 음을 좀 늘어줬어요. 그러니까 풀어줬어요. C major 7에서 5번과 2번, 3번, 그 다음에 4번, 3번, 2번, 다시 또 4번, 3번 하고 5번과 2번, 3번 치면서 2번 줄 그 3플랫 새끼손가락으로 하고 다시 2번 줄 개방현 한번 해볼게요. 3, 4. 그다음 F7 어때? 자, 여기서는 중간에 한번 그 1 and 2 and 3 and 할 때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 3플랫. 어찌 보면 요거는 그 F13까지 의미 잠깐 이건 경감이에요. 그러니까 코드로 따지기 좀 애매한 부분이에요. 꿈은 독이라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6번하고 2번 3번 치고 그 다음에 4, 3, 2, 그 다음에 여기서는 sus를 하나 넣어요. 2번 줄 1플랫 다시 개방현 세상 F 샵 마이너 7 플랫 5 B7 끝이 정의 E 마이너 책처럼 E 마이너 B7 도리 도리 아, 요 루트를 안 치죠. 책처럼 이미 도리 A11 A7. 자, C on D 누르 432를 431 치시고 자, 여기서는 그래요를 멜로디 타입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432에서 이거 1번 손을 떼고 4번 3번 2번 개방현 그 다음에 1플랫 레 그다음에 4 3 2 1 요까지. 그 다음에 자, 난에서 G인데 여기는 멜로디가 2번 주 3플랫 이게 주 멜로디 G의 코드톤이에요. 난 꿈이 있어 D on F sharp 그 꿈을 D minor on F. 자, E7 하고 나 D on F sharp를 E7 on G sharp. 자, 여기서는 D on F sharp 원래 이건데 여기서는 중요한 건 루트하고 이게 이 화음만 이렇게 해주는 거야. 나를 G 그다음 A7 sus4 켜 다시 A7 C major 7 갈게. C minor 6 B minor 7 이런 벽 E minor 7 당다 A7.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경과음을 하나 써요. 하나 1 and 2 and 3 and 4 and C on D 있어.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한 박으로 1 and 2 and 했죠. 1 and 언젠가 난 그 벽을 넘고서 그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C major 7, C minor 6, B minor 7, E minor 7, A minor 7 끝에서. 자, 여기서 나 웃을 그날을 여기서 한 번에 끊어주죠. 웃을 그날을 한 4 and 하고 6 G를 잡으는데 이때 6번하고 2번 개방현 4 3 2 2번 줄 3플랫 3번 줄 개방현 2번 줄 개방현 이렇게 C on D 6 4번하고 2번 4 3 1 아니 3 2 1 그리고 다시 3번 줄 치면서 E 플랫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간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거 말고 이제 후주로 들어간 부분에서 웃을 그날에서 그러니까 51마디에서 C on D 잡고 4번, 1번, 2번 웃을 그날을 함짠 깨짠 해짠 후주요. 원곡에는 보면 가수들이 와 하고 뒤에 이렇게 그 추임새 음을 넣으면서 끝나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페이드 아웃 되는 걸로 연주가 마무리 되겠습니다. 연주법은 제가 좀 빨리 설명을 드렸는데 연주법 워낙 이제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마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